동생이 착한 동생이 나올 수도 있고 <laughs> 되게 나쁜 동생이 나올 수도 있고 <laughs> case by case이기 때문에 이거는.
그건
I never made it, but I know what it takes. I'm motivated by a mix of emotion. Got my statement, and I'm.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저기 본인의 이름과 좀 소개 좀 해줄래요?
저는 베텔레헴이라고 하고요.
베틀레헴.
Yes. 근데 베티라고 부르셔도 되고요.
Short name은 베티죠.
Short name은 베티니까 네. 28살이고 전자공학 졸업했고 지금 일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직장 생활을 하고 있다는 거죠?
네, 지금 직장 생활하고 일한 지는 5년 넘었죠.
얼마나 됐어요, 일한 지는?
5년, 5년 됐어요.
아, 5년이나 직장 생활을 했어요.
네네네.
아, 그럼 23살 때부터 직장 생활을 시작한 거예요?
네, 23살 때부터. 네, 맞습니다.
돈 많이 벌었겠다.
아니에요. 뭐, 벌었던 돈을 다 써가지고. <laughs>
내가 알기로는 베티 씨는 언어에 조금 재능이 있잖아요. 한국말, 영어, 뭐 현지어는 당연히 하는 거고, 요즘에는 뭐 불어도 공부하고, 그리고 또 어딘말, 터키말 관심 있다고 하잖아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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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심이 있는 거예요.
근데 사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기에는 언어를 많이 할 줄 알면 돈 버는 게 <laughs> 좀 쉽지 않나?
지금, 어,
특히나 한국말 할 수 있으면.
저는 되죠. 왜냐하면 제가 한국말 하기 때문에 처음에 했던 일을 할 수도 있었던 거거든요.
아,
졸업하고 바로 일을 찾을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한국말을 하기 때문이었어요.
한국말을 할 수 있어서 지금 하는 일을 할 수 있었다.
네네네.
아, 그럼 미안한데 만약에 한국말을 했었을 때와 하지 못했을 때에 이 일하는 회사에서 받는 돈이 차이가 있었을 거라고 생각해요? 아니면 비슷할 거라고 생각해요?
차이가 있었을 거예요.
한국이 조금 더 많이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거죠.
조금 더, 네. 가능성이. 근데 뭐 그거랑 관련 있는 일을 하게 되면은 한국
그 한국말은 어떻게 배우게 된 거예요?
처음에 시작할 때는 우리 대학교에서 배우게 됐거든요. 아디스아바바 대학교 졸업했는데 아디스아바바 대학교에서 한국말만 아니고 뭐 중국어, 다른 언어도 가르쳐 주거든요. 그때 registration 있다고 했을 때 우리가 그냥 그 어떤 언어도 배울 수 있으면 한번 가서 해보자. 그 회사 친구들이랑 같이 거기 registration 하는 데 갔는데 그날이 한국 그거를 네, registration 하는 날이었어요.
음, Registration 하는 날이었어요? 아, 그래서 그냥 registration 한 거예요?
그래서 친구들이랑 그냥 registration 했는데 뭐 그 전에도 한국어 대해서 관심은 많았죠.
관심이.
네, 있었으니까 되게 좋은 기회였고 많은 친구들이랑 같이 배우게 됐었고 뭐 그렇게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베티 씨가 매우 놀랍다고 생각하는 게 원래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탤런트라고 그러죠, 탤런트?
네네네.
탤런트는 다 다르긴 한데 근데 내가 생각하는 입장에서는 나는 지금 에티오피아에서 살잖아요.
네,
살면서 에티오피아 말을 하려고 많이 노력은 하지만 limitation이 좀 있어요.
그렇죠. 네,
어느 수준 이상 잘 못하겠더라고.
맞아요.
그런데 베티 씨 같은 경우는 에티오피아 안에서 한국말을 거의 한국 사람들 수준 정도로 하고 있는데 내가 보기엔 그런데 그거에 대한 뭐 무슨 약간 노하우 같은 게 있는 거예요?
네네네.
아니면 그냥 막 그냥 하는 거예요?
근데 <laughs> 정확히 노하우는 잘 모르겠지만 제가 한국 사람들이랑 일하고 있거든요.
자주 자주 만나서
자주 만나요. 자주 만나요. 자주 만나니까 그 사람들이랑 계속 한국어만 얘기하게 되면 어쩔 수 없이 그냥 배우게 되죠.
그러니까 시츄에이션이 한국말을 계속 쓰는 상황을 본인이 만든 거예요?
쓰는 상황을 네, 제가 만든 건 아닌데 네, 자연스럽게 그렇게 된 거예요.
아니면 그냥 자연스럽게 어떻게 그 한국 사람들 알게 됐어요? 뭐 처음 계기는 있을 거 아니에요?
처음은 그냥 소개로는 아니요.
뭐 소개로 아니면 뭐
회사 처음에 네, 회사 자체를 우리가 공부했을 때 그때 가르쳐 주신 교수님이 여기 있는 다른 한국, 네, 한국 교수님이 여기에서 사업하고 있는 한국 기업사들에게 우리의 이름을 이력서를 줬거든요.
아, 회사 자체를 한국 교수님? 기업들. 아, 이력서를 줬구나.
그냥 네.
오케이, 오케이.
주셨는데 이렇게 어떤 회사가
초이스를 했구나.
네네네. 우리를 불렀어요.
어, 인터뷰했구나.
처음에, 네, 처음에 그렇게 한국 사람들이랑 직접 만날 기회가 그렇게 생겼어요.
아, 그러면 그때 이미 한국말을 좀 잘했었어요?
아, 그때는 아예 말할 수는 아예 없었어요.
아, 듣는 거 정도만 했었구나.
듣는 건 알 수 있고, 그냥 뭐 이름을 얘기하거나 이 정도만 알 수 있었어요. 그때 들어갔을 때 그 회사도 그 정도만 안다는 걸 알고 있으니까 제가 영어로 얘기하고 그분들은 한국말로 얘기하고 제가 영어로 얘기하면 그분들도 듣긴 들으니까요.
한국말로.
근데 저한테 다시 대답해 주실 때 뭐 저도 잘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해 주신 분들이 많았으니까 도와주셨어요.
음,
계속 가르쳐 주시고 그리고 쉬운 한국말로 얘기해 주시고 네, 계속 한국말 쓸 수 있는 기회가 많아졌는데 근데 거기 들어가서 거의 한 달, 두 달
배려를 해줬구나. 설명해주고.
일을 하고 너무 막 바꿨어요.
아, 그러니까 한 달, 두 달 정도 일하니까 한국말이 잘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네네네. 그래도 쉬운 걸 대답할 수 있고.
언어에 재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본인이 보면.
네, <laughs> 그럴 수도 있겠지만 관심이 많아요.
그리고 관심도 있죠, 원래 언어 자체.
네, 언어를 되게 좋아하니까.
아, 근데 언어가 그냥 최종 목적은 아닐 거예요.
아니요.
언어를 배우면서 뭘 하고 싶은 건 아니면 뭘 공부하고 싶거나 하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저는 뭐, 많은 나라를 그냥 볼 수 있으면, 여행 같은 걸 할 수 있으면 좋겠고, 근데 그걸 못해도 책 읽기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그 어떤 책도 그 나라의 언어로 읽을 수 있으면 되게 좋아요.
아, 오, 이거 멋지다. 그럼 그 나라의 언어로서 그 나라의 책이나 그 나라의 문화를 알면 더 잘 이해할 수 있으니까.
네, 저 잘 이해할 수 있고, 네.
아, 그게 핵심 포인트구나.
그리고 느낌이 되게 다르잖아요. 언어마다 이렇게 표현하는 방법이나 느낌이 되게 다르거든요.
음,
그것도 되게 재밌고, 그리고 음악도 너무 좋으니까 제가 음악도 진짜 다양한 나라 음악을 듣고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 지금 그러면 본인이 할 수 있는 게 이제 현지어, 아마로는 당연한 거고, 영어가 되고, 이제 한국어 되고, 불어도 좀 되죠.
그쵸? 네, 네. 불어는 좀 아직 베이직 정도네 배우고 있는 중이에요.
배우고 있는 중인데, 그러면 아마라어를 잠깐 빼고, 영어, 한국어, 불어 중에 어느 게 제일 쉬웠어요?
네네네. 배웠을 때 한국어.
어. 한국어가 쉬워요.
네네네네.
어째서?
한국어 얘기를 하면 뭐 방법이 어떻게 알지? scientific 한 것 같아요.
어, 굉장히 과학적이라고요?
한국말. 네네네네. 왜냐하면 그 룰 있잖아요. 그 룰만 따라서 하면 네네네.
맞아요. 자음과 모음.
그것만 따라서 하면 알게 되는 언어거든요. 근데 영어나 뭐 영어도 뭐 grammar rule 있겠죠.
음,
근데 불어도 배워보니까 이해가 안 되는 <laughs> 일들이 너무 많아요.
어,
왜 이거 왜 이렇게 여기서 들어가지?
아, 뭔가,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한국 같은 경우는 아주 깔끔하게 원리만 이해하면 읽고 쓰기가 되는데,
네. 원리 이해하면 네, 따라서 쉽게 배울 수 있는 언어인데 다른 네, 네네.
근데 영어나 불어 같은 경우는, 아, 나는 영어 할 때 너무 힘들었던 게 뭐냐면, A가 있잖아요. 알파벳 A.
네네네네.
A가 상황에 따라서 애가 되고, 어가 되고, 아가 되는 거예요.
애가 되고 아가 되고 <laughs> 맞아요.
이게 어디에 어떻게 맞춰야 될지 모르는 거지. 이건 다 계속 많이 써가면서밖에 못 배우는 것들이라.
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사실 한국말은 그런 게 없잖아요.
그런 거 없어요.
그냥 기역과 아를 붙이면 가고, 니은과 아를 붙이면 나고, 다 깔끔하게 되니까.
네. 음. 예, 그게 제일 좋았던 거 그거였어요.
아, 공부 잘하는 타입이구만.
그거였어요.
본인이 되게 공부 잘하는 스타일이네. 그 수학 같은 거 잘하죠? 공식만 외우면 되는 거.
<laughs> 그건 너무 좋아요.
공식 외우면 바로 답 나오는 거.
네.
딱 이런 느낌이었나 보구나, 한국어가.
그건 좋은데, 이거 히스토리 같은 건 별로.
어, 아, 그랬구나.
네.
아, 불어는 이 발음이라는 게 너무 아름답긴 한데 배우기가 너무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네네네. 배우기 너무 어려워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어려워요.
아, 그럼 지금 이제 한참 배우고 있는데 시간이 좀 걸리겠네, 배우는 데까지는.
네, 네. 뭐 아직은 베이직이에요. 시간 걸릴 것 같아요.
그러면 뭐, 더 목표가 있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그냥 목적을 가지고 아까 얘기했잖아요. 그 나라의 문화를 이해하는데 그 나라 언어로 이해하는 게 더 좋다.
음, 음. 그것도 좋지만, 근데 아프리카에서 계속 살게 되면요. 그 언어를 많이 알게 되면 할 수 있는 일이 많아져요. 기회가 너무 많아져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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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를 들어서 여기 특히 아프리카에서는 영어 다음으로 두 번째로 많은 아프리카 나라들이 불어를 쓰거든요.
스페인어도 쓰잖아요, 스페인어.
스페인어도 쓰지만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아, 그래요?
네, 여기 우리나라 네, 불어가 더 많아요.
불어가 더 많아?
근데 우리나라에 보시면 인터내셔널 사업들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유엔이나 그 AU, Africa Union 같은 데에서 일하고 싶으면 특히 AU에서 일하고 싶으면은 불어를 네, 네, 써야 되는 거예요.
음, 불어가 거의 표준 느낌으로 써줘야 되는구나. 아, 어. 그리고 지부티도 불어 쓰죠.
지부티도 불어죠.
하긴 에티오피아 주변에 불어 쓴 데가 꽤 많은 편인 것 같아요.
꽤 많아요. 네네네. 그러니까 <laughs> 그건 아니죠.
똑똑하다. 그러니까 막 계획을 세우고 움직이는 거네.
정확히 계획이라는 것보다는 뭔가를 계속 더 하면은 기회가 그만큼 더 나오는 건 맞는 것 같아요.
이것도 약간 수학 공식처럼, 그래, 이렇게 준비해 놓으면 다음에 이런 걸 할 수 있겠지. 약간 이렇게 생각하는 거잖아요.
네, 근데 정확히 제가 뭐 여기 들어가고 싶다. 그래서 그걸 위해서 이걸 하고 있다는 네네 아니에요.
이렇게 이해했어요. 그러니까 내가 보기에 본인은 제너럴한 그런 그러니까 제너럴한 그런 structure를 짜놓는 것 같아.
네, specific은 아니죠.
이렇게 structure만 준비돼 있으면 뭐가 와든 된다. 뭐 약간 그런 느낌.
네네네네. 그런 느낌이에요.
이게 기둥 하나가 아니라 그냥 structure를 준비해 놓으면 그게 딱 어디 거 들어가겠지.
네, 많아지면 그쵸.
어, 대단하다. 그냥 어렸을 때부터 그냥 원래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 스타일이었어요? 아니면 뭔가 계기가 있나?
잘 모르겠어요. 어렸을 때는 좀 더 그냥 공부에 집중했었었어요.
그냥 공부, 공부, 공부 뭐 이런 느낌.
네, 네네네. 근데 대학에 들어가고, 그 다음에 좀 더 관심이 많아지기 시작했었던 것 같아요.
해야 된다 뭐 이런 느낌.
대학에.
언어에 아니면 문화에 아니면 뭐에 모든 거에 대해서.
모든 거에 대해. 왜냐하면 그때까지는 제가 일에 대해 걱정하고 그럴 일이 없잖아요.
그쵸, 학생이고 뭐.
여기는 그냥 학생일 때 특히 고등학교까지는 다른 뭐 나가서 일을 한다. 이런 걱정을 하는 것보다 그냥 그때 있었던 공부에만 걱정하는 거였죠.
어,
나가서는 아, 진짜로 제가 뭘 하고 싶지라고 질문하기 시작하게 되잖아요. 특히 대학에 들어가면 대학 끝나면 아, 그때부터 일을 시작해야 되구나 라는 게 저한테는 좀 더 그때부터 걱정이 많았었죠.
음, 형제나 자매가 있어요?
없어요.
아, 그럼 혼자예요?
외동딸입니다. <laughs> 네.
아, 내가 잘은 모르지만 에티오피아는 사실 보통 본인의 나이 또래 친구들은 보통 두 명, 세 명씩은 보통 있지 않아요?
있죠. 네, 있어요.
어, 혹시 근데 본인이 이제 외동인 거잖아요.
저는 외동입니다.
어, 부모님이 원해서 그냥 외동이었던 거예요? 아니면
그냥 부모님이 원해서라는 것보다는 상황이 그랬었던 것 같아요.
음,
아이를 그때 낳고 싶을 만큼은, 많이 낳고 싶을 만큼은 financially 너무 네, 충분하지 않다고 생각하셨는데 계속 그렇게 돼 보니까 일을 하고 계세요.
아, 충분하지 않으니까 걱정돼서. 두 분 모두 지금 일을 하고 계시죠? 어, 아까 얘기한 거 보니까 되게 좋은데 근무하시는 것 같은데 아버님은
아버님은 네, 어떤 회사관에서 일하고 계시고요. 엄마는 지금 그냥 되게 작은 가게에서 일하고 계세요.
뭐 이런 표현이 될지 맞을지 모르겠지만 내가 들었을 때는 두 분 모두 사실 에티오피아에서 약간 엘리트 레벨 아니에요?
엘리트는 아닌데, 근데 아마도 그래도 아버님은 대학 다니셨고, 엄마는 고등학교 졸업하시고 그 다음에 공부를 계속 못 하셨거든요.
음, 음,
바로 고등학교 끝나고 바로 결혼하셨고, 그 다음에 저를 낳으셨으니까 그 다음에 계속 그냥 사업만 하게 되셨고, 네, 그런 상황이었어요.
어, 아, 그래서 젊었을 때 이제 열심히 돈을 벌자라는 생각으로 일단 아이는 하나만 이렇게 생각하셨나 보구나.
네, 네,
근데 결과적으로는 어쨌든 부모님이 그 지금 베티 씨한테만 잘 집중해가지고 성공적으로 <laughs> 대학도 잘 나오고 직장도 잘 나오고 공부도 열심히 하고 있고 뭐 그런 상황인 거잖아요.
네. <laughs> 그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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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잘 된 거죠.
결론적으로 잘 된 거죠.
<laughs> 아니에요. <laughs> 잘 모르겠어요.
너무 개인적이라서. 예.
제가 뭐 동생들 있었으면 더 좋을 수도 있겠죠. 근데 그건 모르는 거니까.
그렇죠. case by case에 맞아요.
네, case by case 다른 거니까.
맞아요. 동생이 착한 동생이 나올 수도 있고 <laughs> 되게 나쁜 동생이 나올 수도 있고 <laughs> case by case이기 때문에 이거는 <laughs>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
<laughs> 그건, 네, 네,
그래도 동생이 있다 보면 그쪽 신경이 많이 쓰이잖아.
네, 그건 그럴 거예요.
아무리 언니니까 또 언니고 누나니까.
네, 아니요.
한국은 가봤어요?
한국은 아직까지 가본 적 없어요.
아직 기회가 안 온 거예요?
기회가 없었어요.
아니 한국
기회가 없었다는 것보다는 뭐 중간에 저도 그냥 갈 수 있을 수도 있었겠죠? 그냥 visit 하러. 근데 아시다시피 비행기 값이 좀 비싸고, 네.
비싸죠.
그리고 중간에 제가 뭐 일을 하고 돈을 모아도 중간에 코로나 왔고.
아, 상황이, situation이.
네, 그때쯤은 제가 그냥 제가 가고 싶었던 마음이 커가지고 그냥 갈까라는 생각도 했었는데, 근데 코로나 때문에 아예 어디도 갈 수 없는 상황이 되었고, 그래서
아니, 내가 잘 몰라서 그러는데, 에티오피아 사람이 한국을 가려면 약간 조건이 좀 까다롭지 않아요?
네네네, 너무 까다로워요.
잘 알아요, 혹시? 어떤 조건인지?
그 정확히는 잘 모르는데요. 근데 그 이거 visit를 하려면 어떤 invitation 있어야 된다는 거 들었어요.
Invitation 있어야 되나? 그게 mandatory 필수인가?
네, 그렇게 들었어요. 근데 정확히는 제가 뭐 대사관에 가서 물어본 적은 없는데, 근데 제가 아는 사람들로 들었던 거는 invitation가 필요한데요.
음, 그리고 deposit도 필요하지 않아요?
Deposit도 필요하죠.
은행에 얼마만큼 딱 돈이 있는 것도 보여줘야 되고.
네, 근데 정확히 얼만큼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내가 살짝 들었던 게 아마 25만 빌이었던 것 같아. 울란바토 암사시.
25만 25만 불이요? 그건 너무 상상보다 너무 많아요.
너무 너무 커요?
<laughs> 너무 큰데.
내가 들었던 건 그런 것 같아.
Oh my god.
25만 비르가 통장에 이력이 딱 있어야 보여줘야.
아,
그리고 호텔 reservation 한 거, 티켓 reservation 된 거, invitation 있으면 베스트고.
네네네네. 네. 근데 다른, 네, invitation이 있거나 거기서 뭐, 제가 아는 사람이 있으면 갈 수 있는 거 아니었어요?
그냥 아는 사람이 초청하면 그게 쉽지가 않은 것 같아.
추청하면, 추청하고 뭐 일주일이나 그렇게, 네네네.
이게 잘은 모르겠는데 그런 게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처음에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그 guarantee letter가 또 있어. Guarantee letter. 내가 한국 사람이에요.
가란티죠? 음.
내가 지금 한국에 있어.
아, 네네네네.
내 베티씨가 친구야. 초청하고 싶어.
네네네.
친구로서.
네네네.
그럼 내가 개런티를 해야 돼.
저를요?
어, 이 사람이 한국에 왔다가 잘 에티오피아로 돌아갈 거를 보증한다.
Oh my goodness. <laughs> 돌아갈 거예요. Oh my goodness.
뭐 이런 거. <laughs> 그런 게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 그건 잘 모르.
아, 나중에 또 그래도 기회가 있겠죠. 지금 한국 회사에 일하니까.
근데, 네, 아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기회가 오지 않을까.
아, 한국에 사는 사람 친구들 좀 있어요?
<laughs>
현지 친구들?
현지 친구들은 있죠. 근데